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12월 9일 미국 주식이 정답일까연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나스닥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 그리고 포함되어 있는 Magnificent Seven 차트도 간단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오늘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면서 정말 말을 잇지 못할 하락이 나왔었는데, 마지막으로 코스피 코스닥 차트도 잠깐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 볼게요. 차트 봤을 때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최근에 요 구간 18,760포인트, 요 포인트 라인대가 저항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살짝 돌파 이후에 눌렸다가 정확하게 지지받아내면서 다시 한번 강한 우상향의 방향성을 최근에 가져가고 있고, 결국에는 이제 나스닥 2만 시대가 오고 있다, 이렇게 보이네요. 나스닥 정말 2만 코앞인데 요 추세가 꺾이지 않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 과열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급등을 하고 있다. 그리고 한국에서도 이제는 한국 주식을 포기하고 미국으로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 특히나 한국 주식이 하락을 약간 희화하는 요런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분들이 특히나 많기 때문에 요런 부분 한국 증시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많이 안타까울 수 있지만, 그래도 수익적인 측면을 봤을 때 역시나 미국이 정답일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크게 봤을 때는 차트가 더 어마어마하죠. 계속해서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 한국 증시는 지금 또 하락을 크게 하고 있고, 지금 이 정도로 지금 한국과 미국이 디커플링이 됐던 적이 있었던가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다른 방향성을 가지면서 가고 있다는 것, 많이 마음 아프지만 그래도 이렇게 미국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굉장히 기분 좋은 상승을 지금 느끼고 있을 것이다. 수익권을 느끼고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 듭니다. 마찬가지 다우도 계속해서 신고가로 올라가고 있고, 천천히 올라가지만 꾸준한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리고 S&P 500도 마찬가지죠. 꾸준히 올라가면서 어느 순간에 이렇게 6,000포인트를 돌파해내고 다시 한번 6,100포인트 가까이 최근에 또 상승해주는 정말 이런 우상향의 방향성이 어마어마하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장기 투자는 역시나 미국 주식인가, 이렇게 지금 이런 차트로 지금 증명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국 주식 비교했을 때는 많이 안타깝고 지금 미국 주식으로 다 넘어가려는 요런 게 전혀 이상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Magnificent Seven 종목 잠깐 볼게요. 지금 미국 주식을 이끌어주고 있는 요 섹터들을 잠깐 보면 역시나 시가총액 지금 다시 한번 엔비디아에 살짝 1위를 뺏겼다가 지금 다시 1위를 탈환한 애플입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도 지금 결국에 중요 저항 라인 때 요런 구간들 233달러 요 구간 저항되나 싶었다가 돌파되면서 다시 한번 삼각수렴 형태 만들면서 돌파 5일선 따라서 올라가려는 추세 만들고 있다는 거. 애플은 뭐 차트가 굉장하죠. 중요 저항 라인 때 돌파될 때마다 돌파될 때마다 중요한 상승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다는 것. 조정이 나오더라도 과거의 저항 라인대가 지지를 받쳐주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세계에서 지금 시가총액 1위인 거겠죠. 어쨌든 다시 한번 요 233달러 어느 순간 돌파 이후에 다시 한번 우상향의 방향성 가져가고 있다. 그리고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시가총액 계속해서 1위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였다가 지금은 살짝 빠졌는데 애플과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진 않죠. 지금은 고점까지 역시나 올라온 상태에서 약간의 횡보 조정을 겪고 있는 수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약간 지금 미국 반도체들 불안한 모습을 조금씩 보여주는 종목들도 있지만 엔비디아는 역시나 대장주로서 그래도 횡보하고 있는 모습, 역대 실적을 바탕으로서 다시 한번 좋은 상승이 있을 때는 150달러 돌파하면서 200달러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모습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 요런 구간들 정말 많이 말씀드렸던 지금은 10분의 1로 분할했는데 요 500달러 요 구간이었을 때 돌파하는 순간이 가장 베스트한 매수 타이밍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역시나 지나고 나서 또 드네요. 요거 굉장한 상승이 있었던 부분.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 요것도 한때 많이 올라갈 때는 시가총액 1위까지 탈환을 했다가 지금은 조정받고 횡보하는 구간에서 지금 시가총액 3위를 하고 있는 종목이고, 그래도 지금 위치에서 보면 다시 한번 이 긴 박스권 라인대를 5일선을 따라서 돌파해주는 모습, 전고점 468달러까지 올라가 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다시 한번 돌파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지 일단 요 전고점까지는 올라갈 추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마존입니다. 최근에 아마존 상승이 사실 가장 크게 느껴지는 부분이죠. 지금 마지막 거래일 또 이렇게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중요 저항 라인 때 이 부분 200달러 돌파 이후에 살짝 눌리긴 했지만 상승하면서 벌써 227달러까지 상승해주는 강한 상승, 벌써 10% 이상 200달러 기준으로 상승하는 모습, 완벽한 신고가를 만들어내고 있는 또 요 나스닥을 최근에 가장 강하게 이끌어주는 종목 중 하나다, 이렇게 체크. 그리고 알파벳이 원래는 시가총액이 4위였는데 아마존한테 조금 따라잡히면서 역전이 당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약간 안 좋은 내용들 뭐 반독점 이런 내용들 나올 때도 크게 하락하는 모습 나왔지만 그래도 실적 자체는 최근에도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하락하더라도 가격 방어하면서 반등 최근에 다시 한번 상승 추세 만들어주고 있네요. 추가 상승했을 때 저항 라인 때 강해 보입니다. 182달러 요 구간까지 추가 도착하고 돌파까지 이뤄질 수 있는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타 플랫폼스 역시나 신고가의 위치, 최근 주요 저항 라인 때 요 부분 돌파 539달러, 요 540달러 돌파가 주요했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돌파 이후에 꽤 긴 기간 동안 거의 한 두 달 정도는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다시 한번 600달러 돌파하면서 최근에 다시 624달러까지 올라가주는 정말 강한 우상향의 방향성 가져가고 있고, 그리고 테슬라도 테슬라는 제가 또 보유하고 있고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리죠. 중요 저항 라인 때 특히나 트럼프 당선 이후에 요 264달러, 270달러 되는 구간을 갭 돌파하는 퀀텀 점프가 있는 구간에서부터 급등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 드렸었는데 그 흐름이 이제 트럼프 당선과 맞아 떨어졌던 거고, 그 이유는 역시나 거의 300달러 가까이 올라가면서 거의 조정 요 구간 대략 한 3주 정도 조정이 있었지만 다시 한번 강한 저항 라인 때 360달러 돌파되면서 이제 400달러를 정말 눈앞에 두고 있는데 저는 역시나 고민이 되네요. 역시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는 게 400달러면 정말 팔아야지 이런 생각했었는데 지금 미국 시장이 워낙 뜨겁기 때문에 뭐 비트코인도 뜨겁고 모든 자산 시장이 안타깝지만 한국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뜨거운 게 아닌가 요런 좀 슬픈 내용인데, 어쨌든 요 400달러 일단은 오늘 터치할 가능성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오늘 장중에는 뭐 한국의 뭐 키움 제가 보니까 뭐 402달러까지 살짝 올라갔더라고요. 지금은 뭐 지금 아직 장전에 397달러까지 조금 빠지긴 했는데 테슬라 400 그 이후로 돌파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지 아직도 저는 고민하면서 조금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 지수도 봐야 되는데 마음 아프신 분들이 분명히 저는 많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국은 그냥 제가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으로 봤을 때 일단 코스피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이때 구간이죠. 지금 코로나 시절에 급락이 있었던 포인트 거의 1400포인트까지 빠졌다가, 그리고 하락이 크게 있는 구간 2022년 하반기 요 구간에는 거의 2000포인트까지 빠졌다가, 그리고 대체로 모든 세계 증시가 반등할 때 2023년, 24년은 그래도 올라가는 이런 흐름을 보였지만, 최근에 정말 다른 특히나 미국 증시와 커플링해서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았었는데 완벽하게 최근에는 디커플링이 되면서 빠지고 있는 굉장히 안 좋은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추가 하락했을 때 다시 한번 이전에 2023년에 저점 찍었던 포인트가 2280포인트가 정도가 되고, 그리고 2022년 후반에 저점을 찍었던 포인트는 대략 2100포인트가 정도가 됩니다. 지금은 추세가 깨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한국 지금 정치가 굉장히 혼란한 가운데 추가적으로 그 부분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더 크게 하락할 가능성, 환율은 올라가고 한국 증시는 계속해서 빠질 수 있는 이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포인트를 볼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많이 빠지더라도 그래도 요까지 이런 코로나 저점까지는 그래도 안 빠지지 않을까, 이렇게 약간 희망을 가지고 최근에 안 좋은 추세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래도 일단은 순수 차트 지지 포인트로는 2280 그리고 2130 이런 구간들이 있다는 거 체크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각하죠. 정말 심각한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2022년 후반에 저점을 찍었던 구간을 코스피는 그래도 아직 여유가 있는 상황인데 코스닥은 오늘로써 650포인트 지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는데 깨면서 오늘 마이너스 5% 정말 크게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대부분의 가벼운 소형주들이 엄청난 급락을 보여주고 있는 구간이죠. 추가 하락했을 때 다음 명확한 지지 라인대는 572포인트 요런 구간에 있다는 것, 지금 627인데 572까지 빠지면 개인 소형주들은 정말 큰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 요런 생각도 지금 공포의 구간을 만들고 있으니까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고, 지금 위치에서 사실 급락할 때 결국에는 분할 매수했을 때는 과거의 코로나 요 하락 시점을 기준으로 요런 구간에서 샀더라도 결국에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요런 포인트가 됐겠지만, 조금은 더 그래도 신중하게 지금은 매수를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추가 하락했을 때 일단 의미 있는 요 차트상 요 지지 라인대들 572 정말 많이 하락했을 때 정말 코로나 때까지는 안 빠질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코로나 저점 라인 때도 400포인트 요런 구간들도 있다는 것 일단 한번 차트적으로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 하락 시에 진짜 572 요 구간이 이탈하지 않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요런 포인트들 물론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뭐 정치적인 상황이 빨리 해결돼야 그때부터 반등을 하겠지만 차트적인 부분에서도 지지가 어느 구간에 있다는 것 한번 눈여겨보시면 저는 분명히 도움이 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